손석구 배우님이 출연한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전석 매진인 연극 나무위의 군대를 보고 왔습니다. 이 작품의 경우 일단 군대라는 키워드만으로 그리 큰 관심이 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그마치 손석구님이 원캐스팅으로 출연한다고 하니 작품의 내용이나 소재 상관없이 반드시 봐야 하는 작품이 되어버렸네요. 사실 연극 무대보다는 대중매체에 알려진 배우들이 무대로 올 때는 작품 선정의 선택의 폭이 넓어서인지 그 유명세가 높을수록 좋은 작품이었던 개인적인 데이터가 있었기에 손석구라는 배우의 이름만으로도 선택하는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아마도 이런 선택은 젬소장뿐만이 아니었을 텐데요. 나무위의 군대 역시 재미와 감동 모두를 느낄 수 있는 만족할 만한 작품이었습니다. 나무위의 군대는 오키나와 전투의 전쟁이 끝난 줄도 모르고 이 년 동안이나 나무 위에 숨어 지냈던 두 군인의 실제 이야기를 소재로 한 연극입니다. 극에서 지역명이 직접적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오키나와 전투에 대한 내용을 알고 이 연극을 보면 훨씬 더 깊은 감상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오키나와 전투는 일본 영토에서 벌어진 유일한 지상전이자 이 차 세계대전 중에서 가장 치열했던 전투였다고 합니다. 짧은 시간에 가장 많은 사상자를 낸 전투 중 하나로 꼽힌다고 하는데요. 삼 개월 남짓 전투에서 전사자만 이십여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일본은 본토 사수의 마지막 거점으로 오키나와를 방어했고 미국은 본토 공격의 교두보로 그 섬을 뺏으려 했으니 얼마나 치열한 전투였을지는 어느 정도 가늠이 되긴 하는데요. 문제는 미군의 숫자는 오십사만 명에 달한 것과 달리 일본 수비대는 약 십만 명에 불과했으며 그중 삼분의 일가량은 오키나와 현지에서 징집한 보조 병력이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오키나와 주민들이 겪은 피해가 너무나 참혹한데요. 사실 오키나와는 십구 세기 말까지는 류큐국이라는 독립된 국가였습니다. 십구 세기 말에 사스마번에 정복된 후 일본에 편입된 건데요. 그러다 보니 본토의 국민과는 달리 식민지 취급을 받는 상황으로 오키나와 주민들의 피해의 잔혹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역사학자들은 말합니다. 전투에 투입되고 노동에 혹사당한 것은 물론이고 민간인들을 전선으로 끌고 다니며 총알받이로까지 이용했다고 하는데요. 가장 잔혹한 전쟁 범죄는 그들에게 내려진 집단 자살형이라고 합니다. 미군 포로가 되면 여자들은 능욕당하고 남자들은 잔인한 죽임을 당한다는 일본 제국주의자들의 세뇌와 일본군의 강요에 의해 가족과 이웃끼리 서로 죽고 죽이며 자살하는 상황까지 벌어져 전쟁 당시 삼십만 명이었던 오키나와 주민이 십이만 명가량 희생되며 주민의 삼분의 일 이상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런 역사적 배경 속의 연극 나무위의 군대에서는 본토에서 온 일본군 상관, 오키나와 주민으로 전쟁은 경험한 적이 없는 신병, 그리고 나무의 정령일 수도 달빛의 정령일 수도 있는 신비로운 내레이터인 여자, 이렇게 세 명이 출연합니다. 이 작품은 정말 제목이 너무나 직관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 무대 가득 큰 나무가 있고 그 안에서 두 군인이 연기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내레이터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여자가 등장합니다.
신병 역의 손석구 배우님만큼이나 기대하게 했던 여자 역의 최희서님 역시 원캐스팅으로 무대에 올랐는데요. 신비한 존재인 만큼 의상도 몸짓도 대사톤도 몽환적으로 표현되어 중간중간 극을 환기시켜주기도 하고 군인들의 속마음을 대신해 전달해주어 코믹함을 만들기도 하며 무엇보다 관객이 생각해봐야 할 화두를 던져주기도 합니다. 전쟁 중 두 군인은 어쩌다 커다란 가주마루 나무로 피신하게 되는데요. 낮에는 나무 위에 숨어서 적의 동향을 살피고 밤에는 마을로 내려와 버려진 음식과 생필품 등을 주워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과정에서 군인으로서의 자긍심과 대의명분이 중요한 상관과 그저 자신의 소중한 삶의 터전을 지키고 싶은 신병은 끊임없이 대립합니다. 이 둘의 대립은 단순한 인물 간의 갈등을 넘어 기성세대와 청년세대, 국가와 개인, 신념과 생존 본능, 명분과 효율, 그리고 본토 국민과 오키나와 주민으로서 이 전쟁을 바라보는 시각까지 여러 다양한 충돌 요소들을 보여줍니다. 전쟁을 소재로 한 두 군인의 갈등 이야기라고 하니 극이 무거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배우들의 현실적인 연기가 극을 한층 편안하게 이끌고 가며 중간중간 끊임없이 관객을 웃게 합니다. 특히나 기자간담회에서 손석구 배우님이 무대 연기와 매체 연기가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답변했듯이 손석구님 특유의 힘을 뺀 연기가 관객들로 하여금 극에 집중하게 하는 요소가 되었던 건 사실입니다. 때로는 큰 소리보다는 작게 속삭일 때 더욱 귀를 기울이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할까요? 거기에 어쩌면 기득권보다는 비기득권의 역할이라 할 수 있는 신병 캐릭터가 드라마나 영화에서 상관 혹은 강자의 역할을 주로 하며 신병 혹은 약자를 강압하던 것과는 상반된 역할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뺀질거리면서 한마디도 지지 않는 신병이라 평소의 역할과 크게 다르지 않으면서 귀여움까지 더해져 어렵게 티켓을 구해서 관극하러 간 보람이 있었습니다. 극은 전반적으로 구성이 좋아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이 년간 나무 위에서 그들만의 전쟁 중이었던 두 군인이 사실은 전쟁이 이 년 전에 끝났다는 것을 알고 난 후 극은 나무 위로 올라오기 전의 상황으로 돌아갑니다. 커다란 총성과 함께 관객들은 다시 긴장하게 되며 극은 오히려 더 깊은 갈등으로 들어갑니다. 전쟁이 끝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시점 전후로 그 전에 장치해두었던 복선들까지 확인하게 되며 정말 잘 만들어진 작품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극장 시설까지 한몫을 합니다. 역삼동에 있던 엘지아트센터가 마곡으로 옮겨가면서 새단장한 만큼 음향시설이 어마어마합니다. 말 그대로 서라운드 입체 음향으로 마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사운드로 전쟁의 긴박한 상황 속으로 들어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젬소장의 기억에 남는 명대사로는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는 대사인 지키는 사람을 무서워하고 그러면서 매달리고 미워하고 믿어요 라는 대사입니다. 인간이 느끼는 복합적인 감정을 솔직하게 풀어놓은 대사라서 여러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대사보다 더욱 가슴에 와 닿았던 대사가 있는데요. 오키나와 주민인 신병이 본토에서 온 상관에게 이 전쟁에 임하는 자세를 물어보다가 마지막에 던지게 되는 원망 같은 한마디, 결국 슬퍼하지는 않잖아요 입니다. 때로는 목적만 향해 나아가며 진짜 일어서는 안 되는 그 무엇, 즉 사랑, 휴머니즘에 대한 대사로서 이 극이 전하고자 하는 의도가 함축적으로 들어가 있는 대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팔월 오일까지 예정되어 있었으나 팔월 십이일까지 일주일 연장 공연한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티켓을 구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만들 수 있다면 꼭 한번 관람하시길 바라며 나무위의 군대 잼리뷰 마치겠습니다.